신앙은 한마디로 기다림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구약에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구세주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신약에는 그 기다리던 구세주 메시아가 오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증거하시고, 초대교회 사람들은 내가 곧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초대교회 교인들은 마라나타를 늘 외쳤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이 오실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주님을 맞이해야 될지를 늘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어떻게 맞이할지를 우리는 준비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과연 어떤 자세로 기다리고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은 당시의 시대 상황과 세례 요한의 사역과 그 역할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 암흑시대였어요. 침묵시대였어요. 선지자도 없고 하나님의 계시도 없고 아무런 말씀도 없었던 그 사백 년의 세월이 지나고 나서 드디어 그 캄캄한 암흑의 세계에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세례 요한이 한 일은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와 세례를 전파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사역을 시작하면서 곧 구세주 메시아가 오실 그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했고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회개의 표로서 세례를 받도록 그렇게 사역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칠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그것을 선포하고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면 사람들이 하는 질문에 내가 무엇을 하리까 하는 질문에 대한 진정한 회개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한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잘 들어보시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네들의 그 전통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법대로 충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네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도 구원받아야 될 백성이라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신들은 하나님이 이미 선택했고 자신들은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당연히 받을 자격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세례 요한은 너희도 이방 사람과 동일하게 너희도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더러운 죄악 가운데 있는 존재라는 것을 오늘 유대인 백성들에게 선포한 내용입니다. 오늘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씀이 큰 충격이에요. 내가 잘 믿고 내가 구세주 메시아를 잘 기다렸고 그 구세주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는 당연히 구원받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세례 요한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 보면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너희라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을, 있을 줄로 아느냐? 이 독사의 자식들아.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말은 굉장한 충격이고 욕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우리는 음, 뱀이나 그 어떤 그 독사에다 비교를 구약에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 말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는 당연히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 그렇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야. 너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야. 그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분노를 일으킬 수밖에 없고 그들에게는 큰 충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유대인들이 대부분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지도자 계급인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이들에게 독사의 자식이라고 책망을 하면서 너희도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죄인이다. 너희들도 회개하고 죄사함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내가 주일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당연히 나를 돌보고 나를 축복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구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어떤 의식이나 종교적인 행위를 해야만 세례를 받는다고 또 죄사함을 받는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오늘 왜 회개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때문에 너희에게는 죄사함의 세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죄사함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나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에 품은 생각과 동기까지 변화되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져야 진정한 회개라는 것을 오늘 세례 요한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어떤 거냐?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내가 만나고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고 있느냐, 그 관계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느냐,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오늘 세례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은 것으로 끝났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는 매일매일 그 죄사함을 받은 은혜와 감격으로 내가 처한 곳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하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보여준 사람을 꼽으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이해가 쉬운 사람이 바로 삭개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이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삭개오는 부자지만 떳떳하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세리를 다스리는 세관장이에요. 그래서 국민들의 혈세를 뜯던 세리들의 우두머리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도 지탄을 받고 또 자기 자신도 뭔가 그 찝찝한 <laughs> 그런 떳떳하지 못한 마음을 가슴에 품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인생에도 새로운 전환을 맞기 위해서 뽕나무에 올라갔고 예수님은 그 마음을 읽고 오늘 삭개오의 집에 거하시면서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서부터 구 절을 잘 들어보시겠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죄인이었던 삭개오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은 자기의 삶의 방향을 전적으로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백성들을 갈취해서라도 자기의 배를 채우고 부자로서 그렇게 만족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회개를 했을 때 삭개오가 보여준 태도는 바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억울하게 한 일이 있으면 다 배상해 주겠다. 그리고 내가 돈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돈을 절반을 떼어서 나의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그렇게 회개에 합당한 행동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너희 집에 이르렀다. 그렇게 선포하는 내용을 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말씀을 전했더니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한 첫 번째 시작은 내가 무엇을 하리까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례 요한이 변화된 삶의 그 회개를 촉구하니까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반응을 보인 것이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례 요한의 답변은 아주 심플했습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줘라. 먹을 것이 너에게 좀 풍족하냐? 그러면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나눠줘라. 오늘 꼭 물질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나와 관계를 <clears throat> 맺고 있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는데 기꺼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을 잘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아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오늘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근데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은 아주 간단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을 잘 들어보시겠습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오늘 예수님이 내가 왔을 때 너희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입히지도 않았다. 또 다른 무리에게는 내가 왔을 때 먹이고 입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주님이 오셨다면 우리 모두는 주님을 먹이고 입히고 주님을 봉양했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십오 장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오늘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행한 것이 곧 예수님에게 행한 것과 같다는 거예요. 지극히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나의 물질을, 나의 시간을, 나의 경험을 나눈 것이 곧 주님을 섬긴 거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고 지극히 작은 자들을 외면한 것이 곧 주님을 외면한 거다. 그렇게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곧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할 때 우리 모두도 주님이 직접 나에게 말씀하면 내가 아마 주님 앞에 기꺼이 모든 시간, 물질, 나의 모든 것들을 드렸을 겁니다. 근데 주님은 나에게 말씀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보통 우리는 얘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종교적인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랑과 은혜를 받은 것이 다른 사람에게 사랑으로 전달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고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삶의 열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우리 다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에 어떻게 나타나실지 모릅니다. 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 말구에 누운 아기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고아의 모습으로, 과부의 모습으로, 나그네의 모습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서 끊임없이 스쳐가는 수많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 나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께 하듯 하는 그 삶이 진정한 회개한 사람의 삶이라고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 보면 세리들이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요한의 대답은 세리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는 거잖아요. 그 사람에게 걷어야 될 것 딱 그것만큼만 거두지 네 이익을 위해서 네 지위를 사용해서 갈취하지 말아라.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세리의 직업이 나쁘다, 군인의 직업이 나쁘다, 그거를 버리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 직업을 가지고 그 직업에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금을 부당하게 징수하지 않는 것, 권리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회개한 사람의 삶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신분을 남용해서 부를 취득하지 말라는 거예요. 군인들은 그 당시에 보수가 적었기 때문에 힘없는 사람들을 강탈하거나 잘못도 없는데 거짓으로 윽박질러서 자기의 주머니를 채웠던 일들이 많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는 너희가 받는 그 급료를 족한 줄로 알고 다른 사람들을 갈취하거나 강제로 빼앗지 말고 네 급료로 족한 줄로 알고 살아가라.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 세례 요한은 군중들에게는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나누는 삶을 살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세리에게는 정의롭게 갈취하지 말고 합당한 세금을 걷어들일 것을, 그리고 군사들에게는 청렴한 삶을 살아갈 것을 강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뭐냐? 각자의 직업, 처지, 각자의 그 상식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진실되게 실천할 것을 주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각자의 생활과 직장에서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주문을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베풀어야 할 기회가 왔을 때 베푸는 삶, 나의 직업과 나의 직책을 가지고 정의와 공의를 행해야 될 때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돼야 된다고 오늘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인 실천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단순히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를 영접하고 죄사함 받은 사람이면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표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부활한 주님을 만난 다음에 내가 가로되 주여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정한 바 너의 모든 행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오늘 부활한 주님을 만난 다음에 사도 바울이 먼저 질문한 내용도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합니다. 바울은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변화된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예수를 만나고 구원받았다면 내가 어떻게 예수를 만났는지, 그리고 내가 예수를 만난 다음에 나의 가치관이, 나의 삶의 태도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변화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만 드리면, 기도 조금 하고 봉사 조금 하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될 의무를 다 했다고 유대인들과 같은 동일한 착각에 빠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것은 나의 삶에 회개에 합당한 태도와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한 힘을 공급받는 거지, 그게 우리의 신앙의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 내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아서 세상 가운데서 넉넉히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한 은혜 받는 소통의 가정일 뿐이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내가 예수를 믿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고난이 많습니까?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받아요. 그리고 목회자로서 제일 안타까운 것도 예수를 잘 믿으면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았으면 참 할 말이 많고 당당하게 목회할 수 있는데 참 신앙생활은 잘하는데 삶은 여전히 힘들고 곤고한 삶을 살아갈 때 아, 하나님 좀 복 좀 줘봐요. 막 그런 마음이 가슴에서 막 터져 나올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목회를 오래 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또 저의 모습을 보면서 느낀 것은 고난은 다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고난의 시간도 다 나에게 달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유 없이 고난을 줄 수도 있겠죠. 그거는 내가 잘함에도 불구하고 큰 그릇으로 쓰시기 위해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이 있어서 그릇을 막 찢어 확장하느라고 고난이 크고 길 수도 있어요. 그러나 평범한 성도가 고난이 길 때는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내가 예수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예수를 섬기는 건지, 예수를 통해서 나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건지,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의 동기까지 회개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오늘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 사두개인, 바리새인 나름대로 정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고 엘리베이터도 안 타고 올라가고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잘 섬겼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엄청난 핍박과 고난이 왔어요. 너희들 잘난 거 없다. 우리들도 동일할 수 있다는 거죠. 나 신앙생활 참 잘하고 있어. 주일 한 번도 안 빼먹었어. 그러나 내 마음의 동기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감격과 기쁨으로 나의 모든 것이 주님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원하신다면 나의 모든 것을 기꺼이 주를 위해서 쓰겠습니다라는 생각과 동기가 변화되지 않은 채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할까, 그것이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자 예배드린다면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다시 한번 돌이켜 봐야 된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럽고 추한 죄인인데 값없이 예수님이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 구원의 은혜가 감격해서 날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내가 무엇을 하리까? 주님이 나한테 뭐 해줄 거예요? 뭐 해줬어요가 아니라 내가 주를 위해서 무엇을 하리까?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새날을 주셨는데 내가 무엇을 하리까? 그러면 주님은 잔잔하게 내 직장, 내 능력, 내 환경에 맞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 하나하나를 순종하고 따라갈 때 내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기쁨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물을 때 나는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아갑니다. 주님이 나의 필요를 이렇게 채워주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이렇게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 고백의 간증의 삶이 진정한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고 오늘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만물이 소생하고 정말 음, 희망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몰려오는 이 봄의 시즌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신앙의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올 봄에는 무엇을 하리까? 올해에는 내가 무엇을 하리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면서 믿음의 발걸음을 내어 디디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내가 무엇을 하리까? 여러분 보고 백억 내라고 하지는 않아요. 절대로. 그러나 옆에 있는 전도하는 팀에 오만 원만 좀 싸줘라. 힘내서 좀 전도하게. 버스킹 저렇게 애쓰고 수고하는데 밥 한 끼 한번 사줘라. 그렇게 잔잔한 감동으로 올 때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의 교회는 왕성하게 부흥할 수 있고 내 삶도 비록 오만 원은 사라졌지만 그 오만 원 이상의 감격과 기쁨이 넘치리라고 봅니다. 올 봄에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의 음성 앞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믿음들을 허락해 주시고 그러한 나눔과 나의 삶의 변화로 인해서 날마다 믿는 무리가 더하여지고 간증할 일들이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